매장 인테리어가 따로 필요 없는데?
얘네가 물건이에요?
<laughs> 뭐래. 아, 수아 씨, 가시죠.
이따 봐.
잘생겨서 피곤하겠어. 보니까 현수아 씨가 경석 씨 좋아하는 것 같던데. 경석 씨는 수아 씨보단 미래 씨 쪽이야? 난 둘 중에 고르라면 당연히 수아 씨 쪽인데. 하긴 얼굴보다 몸매가 중요할 때도 있지. 아, 수아 씨 얼굴에 미래 씨 몸매면 완벽한데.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강미래는 얼굴을 다 뜯어 고친 것 같던데 가슴도 한 건가? 아, 보기만 해선 모르니까. 아! 야! 너 미쳤어? 미쳤나 진짜?
쓰레기 새끼.
남자끼리 물어볼 수도 있지. 고친 걸 고쳤다는데 뭘 그렇게 잘났다.
때리면 급은 달라도 쌍방 폭행입니다. 다들 학생인 것 같은데 서로 얘기 잘해서 화해하시는 게.
아, 싫다고요. 아니면 고개를 조아리고 사과라든가, 어? 진심으로 고개 딱 숙이고 형님 죄송합니다. 안 하면 고소할 거라고.
학생, 학생이 훨씬 많이 때린 것 같은데 사과하고 좋게 넘어가지 그래?
죄송합니다. 아예 나불거리지도 못하게 죽였어야 했는데.
이게 진짜 머리가 돌아버렸나.
학생 앉아.
야, 빨간 줄 그어볼래? 어?
나쁜 놈. 그쪽이 저한테 사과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조금이라도 저한테 미안하면 경석이 그냥 돌려보내주세요.
싫은데? 아, 나는 말로 상처 줬으니까 말로 사과할게. 강미래 씨, 미안해요. 됐지?
아니, 그게 지금 사과하는 사람 태도예요?
이 자식은 날 때렸으니까 무릎 꿇고, 아니면 내가 제대로 열대 치게 놔두던가.
좋아요. 맘대로 하세요. 저도 법대로 할 테니까.
뭐?
네, 매니저님, 저 강미래인데요. 아, 아직 경찰서인데 저 부탁드릴 일이. 네? 아, 네. 아, 네. 감사합니다.
댁 잘렸다는데요.
Amazing.
그리고 매니저님이 필요하면 그쪽이 저 성희롱한 거 증인도 서주시겠다는데 어떻게 고소 진행할까요?
아니, 잠깐만요.
자, 어떻게 하실 거예요?